예, 그물에 자크 달려 있습니다.
님이 선자문해보다 한살이네요.
120. 단풍님도 연세 많으시네요. 저보다 11살 형님이시네, 단풍님. 저랑 통화하시잖아요. 자, 오신 분들 화면 두 번 터치. 자, 세 번째 그물. 자크 달려 있습니다, 자크. 다 올라왔나?
쌀님이 여러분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저희 승윤 사장님 비지 신스라입니다.
자, 자크 열었죠?
주문 많이 많이 해주시길 바라고 재밌게 보시고 주문하시면 한 마리가 팬다줍니다.
예. 자크 열은 거 보이죠? 보이소.
전화 주문 많이 부탁드립니다.
박살님 감사합니다.
왕국님이 네요.
예.
스님이 무슨 고기 잡으세요?
지금 숭어 많이 잡히고요. 숭어. 그 다음에, 쥐치도 좀 잡히고, 갑오징어, 성대, 가자미. 자,
호라님이 모든
보여드릴게요. 지금 그물, 예, 그물 걷어 올리고 있습니다. 예.
애기장님이 로즈민님 판매하는 건 다른 오징어 맞습니다.
예. 다음 달 되면 다 판매할지도 모른다. 이 배에서 잡힌 거. 내가 유튜브로. 다음 달 되면 물차 타고 댕길지도 몰라요, 저. 자, 지금 그물 올리고 있습니다. 자크 열고, 예. 대보망이라고 합니다. 대보망. 오, 그물 금량이 커요. 이 마지막 그물입니다. 세 번째 그물. 예, 바다 위입니다. 여기는 지금.
쌀님이 구독 좋아요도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자, 세 번째 그물입니다. 자, 화면 두 번 터치. 자, 고기 보고 싶다 1번. 고기 보고 싶다 1번. 오, 숭어 한 마리 티 나왔다. 고기 보고 싶다 1번. 고기 보기 싫다 2번. 자, 고기 보고 싶다 1번. 예, 1번, 1번.
쌀님이 블러드만님이
예. 예, 고기 보고 싶다 1번, 1번. 아, 1번 너무 약하다. 아, 자, 고기 보고 싶다 1, 1.
유전님이
예.
고양님이 2, 유정아님이 님이 11억 1111만 1110,
2, 2, 2 나오면 안 보여줍니다. 684.
여회장님이 정석훈님이 11조 1111억 1111만 1110,
자, 2 나오면 안 보여줍니다. 2 나오면 고기 안 보여줍니다.
683, 애기장님이 11조 1111억 1111만 1110, 유전님 유전님 쌀님이 1억 1111만 1110, 쌀님 블러드맨님이
예. 예, 형님.
박살님이
예. 우와! 대박!
고양님이
우와! 장난 아니다. 와, 고기 튀는 거 봐라. 우와.
고양님이 정말
이야, 가오리. 이야, 죽이네, 마.
직접 조은하님이 작업장에 함께해요.
영덕 앞바다요. 우와, 점프 튀다.
내기장님이 박살님이 열기 많다.
와, 삼치. 삼치, 삼치.
내기장님이 열기 맛있댔어요. 고양님이 성대 많다.
우와. 장난 아니다.
미나님이 성대.
우와, 지치, 지치.
호호하영님이 힘이 넘치네.
우와,
박살님이 고기 점프 인가요?
잘.
박살님이 그물 청소 힘내야겠는데요.
와, 고기 보십시오. 와. 장난 아니다.
호호하님이 오늘도 성대가 많아.
수고.
호호하영님이 그물 내내 땡길람님은 못 말리겠어요.
트레일.
오, 티 나왔다, 티 나왔다. 오, 숭어 한 마리 티 나왔다. 칼, 칼, 칼. 예, 예. 우와, 장난 아니다. 자, 크레인으로. 사람 힘으로 못 올린다, 지금. 갑오징어 보고 싶다, 1번. 우와. 이야. 갑오징어 보고 싶다, 1번. 보기 싫다, 2번. 삼치도 있다, 삼치. 1번, 1번. 자, 갑오징어. 오! 숭어, 숭어. 자, 오, 한 마리 또 튀어나왔다. 숭어, 숭어. 잘한다, 카이. 자, 갑오징어 보고 싶다, 1번. 보기 싫다, 2번. 숭어, 숭어. 예, 오늘 조황 좋습니다. 오! 에헤헤! 한 마리, 한 마리, 한 마리. 오, 큰일 났다. 오. 와, 좀. 자, 오신 분들 화면도 못 찍지. 요, 한 마리 여기. 없어? 도망갔. 아, 저기 있다, 저기, 저기. 저기. 어. 어? 한 마리 도망갔다. 갑오징어 보고 싶다, 1번. 우와. 숭어, 숭어. 우와, 숭어, 숭어.
갑오징어 보고 싶다 1번. 우와. 형님, 이쪽에 구멍 있습니까, 야?
막아놨다.
아, 막아놨어요. 그러면 도망 못 갔겠네. 아까 한 마리 보였는데.
막아놨다, 막아놨다.
예. 자, 갑오징어 보고 싶다 1번. 여러분들, 자, 갑오징어 보고 싶다 1번. 방어인가? 부실인가? 옆에를 봐야 되겠네. 갑오징어 보고 싶다 1번. 보기 싫으신가 봐. 알았어요. 패스.
형님이 올해 311만 310.
갑오징어 보고 싶다 1번. 우와, 이 방어다. 숭어, 방어, 부시리. 부시리 방어 다 있네. 아, 뭐, 방어, 갑오징어 보기 싫은가 보다. 에이, 자, 패스. 자, 갑오징어 보여드릴게요. 갑오징어, 한치도 있고. 갑오징어. 우주선 같다, 우주선. 갑오징어. 갑오징어.